반가워요 친구야, 축복해요 친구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만나서 정말 반가워. 반가워요 친구야, 축복해요 친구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너의 이름이 참 좋아, 너의 미소도 참 좋아.
맛있는 간식은 예배가 끝나고 먹어요. 장난치거나 떠들지 않아요. 장난감도 지금은 안 돼요. 깨끗한 얼굴로 단정한 옷을 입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쁜 마음과 멋진 자세 준비되었나요? 예배를 시작해요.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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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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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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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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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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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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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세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뿅뿅뿅뿅 병아리는 알고 있나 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모금 물고도 하늘을 보내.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궁금해 궁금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여기 사람이 있어요. 수레를 타고 있는데요. 어, 무슨 책을 읽고 있어요. 짠! 와, 한번 볼까요? 오, 책을 읽고 있는데요. 궁금해, 궁금해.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곳은 사마리아 성이에요. 마을이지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세요. 빌립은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책을 읽고 있었던 사람을 만나게 되었지요. 수레에 타고 있는 사람은 바로 신하예요. 이 신하는 하나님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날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빌립을 딱 만나게 된 거예요. 궁금해, 궁금해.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 그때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 수레에 가까이 가보세요. 저기요, 지금 읽고 있는 책이 무슨 뜻인지, 무슨 말인지 아나요? 아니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하나도 모르겠어요. 빌립은 수레에 앉아서 말씀을 알려줬어요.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 우와, 성경 속에는 놀라운 말씀이 들어있네요. 이제 신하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세례도 주었지요. 세례를 받은 신하는 너무너무너무 기뻤어요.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었거든요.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말씀을 깨닫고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지요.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과 늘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또 성령이 충만한 우리 영유아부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예수님을 믿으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